안녕하세요, 황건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이 기차 대 자동차를 해볼 것인데요. 제가 이 레고 열차를 샀는데 보세요. 여러분도 갖고 계시다면 제보 좀 부탁드려요. 이 레고 열차가 꽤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속도가 빠른 자동차를 이길 수 있겠다? 뭐 못 믿겠시겠지만 여기 검단도 뭐 이길 수 있다고 말하네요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저기 제가 그 열차에 쇠가 거치대를 놓았습니다. 이걸로 촬영을 해볼 거예요. 조종은 제 동생이 맡을 거고, 아니면 제가 할까요? 자, 그렇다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원부터 켜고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3, 2, 1, GO! 오, 박빙이야, 박빙이야! 오, 잘 보고 있습니다. 아! 자, 열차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번엔 후진으로! 아, 지금 속도를 올려서 지금 이게 떨어졌나 봅니다. 속도는 2까지밖에 못 올리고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GO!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빨리 달려! 열차! 예! 예, 열차가 이겼습니다. 자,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오늘은 열차 대 자동차를 해봤습니다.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런 점이만 뿅!